평생에 가늠할 수 없는 구세주 역할을 맡으셔서 고태림 법률사무소 사무원이자 집사로 활약을 하신다고 합니다. 선생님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. 네. 예, 보셨군요. 네, 죄송합니다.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, 선생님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. 네. 네, 좌측으로 조금 좌측으로 든든했습니다. 네.
뭐 선택한 계기가 아니라 전 일 년 만에 드라마를 출연한 것 같아요. 예, 작년 제 그 라이브 이후에 그동안 연극만 쭉 하고 하는데 아, 시켜주니까 얼마나 고마워요. 또 사실 드라마가 좀 하고 싶었어요. 그동안에. 일 년 동안 연극하다 보니까 가만히 잘못하면 텔레비에서 완전히 퇴출당하는 거 아닌가. 아직도 내가 뭐 해볼 때가 있긴 있는데 하는 생각을 했는데 마침 에, 좋은 제안이 들어와가지고 아, 이거 열심히 좀 해야 되겠다. 근데 맞고 보니까 이게 심부름꾼이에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지금 살려나가는가. 왜냐하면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희들이 참여하는 목적은 물론 뭐 참여하면서 출연을 받는 어떤 수익적 조건도 있지만 사실은 뭔가 단 일 퍼센트라도 드라마에 기여하기 위해서 참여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참여했을 때 그래도 한두 프로 보탬이 돼야지 그 괜히 와서 돈만 받고 신세만 지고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에요. 그래서 이번 작품에서도 비록 역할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 역할 가운데서 뭔가 일, 이 퍼센트라도 좀 기여하고 싶어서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참 보탬이 되는지 안 되는지 우리 감독님에 따라서 좌우가 되리라고 생각해서 지금 잘 부탁하고 있습니다.